경희대학교 김민웅 교수님도 함께 하셨습니다. 따뜻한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반갑습니다. 말씀을 드리기 전에 부탁 하나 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응원하지 않으면 외로울 사람이 하나 있습니다. 그 가족도 있습니다. 누군지 다 아시죠? 검찰개혁의 선두에 섰던 조국 장관과 그의 가족을 위해서 함성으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쿠데타 내란 음모를 꾸민 자들이 있습니다. 그냥 놔둘까요? 엄벌에 처해야 되겠죠. 이런 자들을 뒤로 빼돌리고 숨긴 자들도 있습니다. 공범 아닙니까? 역시 엄벌에 처해야 되겠죠. 이런 내란 음모를 수사도 하지 마라. 처벌도 하지 마라. 이게 바로 불기소 결정입니다. 우리가 했습니까? 정치 검찰이 했지요. 증거도 있습니다. 직인 찍힌 거 다들 똑똑히 보셨지요? 그런데도 발뺌하고 있습니다. 몰랐건 알았건 보고를 받았건 아니건 자동 날이건 아니건 직인이란 최종 책임 내게 있다, 그런 표시 아닙니까? 아니라면 직인 찍을 필요 없지요. 같은 총장인데 대학 총장의 직인은 위조요 뭐요 수사 대상이고 당시 책임자 현직 검찰총장 그 직인은 나 몰라라 이래도 됩니까? 우리 다 죽을 뻔했습니다. 아닙니까? 탱크로 밀어붙이려고 했지요. 광화문 여의도 피범벅 될 뻔했지요.
내란 음모 수사하지 않는 나라 세상에 있습니까? 내란 음모 불기소 처분 수사 방해입니까? 아닙니까? 수사 방해 처벌해야 되지요? 처벌하려면 조사와 수사해야 되지요? 누가 책임자인지 밝혀내야 되겠죠? 그런데 우리 지금 그걸 할 수 있습니까? 왜 못하는지 다 아시죠? 검찰이 수사를 시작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되지 않습니다. 이런 검찰 조사하는 권력 우리에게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 권력 발동해야 될까요? 말까요? 수사하는 자를 수사하는 법 필요합니까? 없습니까? 눈앞에서 내란 음모 수사 방해가 버젓이 펼쳐지고 있는데 우리 그냥 가만히 있을까요? 그래서
암행어사 출두야!
내 이놈 오라를 받아라! 이렇게 벌벌 떨게 해야 되지 않습니까? 한 번 더 해주세요.
국민의사 출두야!
좋구나. 다 같이 합시다. 먼저 암행어사, 그 다음에 국민어사. 자, 암행어사
암행어사 출두야!
출두요. 국민어사
국민의사 출두야!
좋지요? 이 암행어사, 국민어사, 21세기 현대판의 암행어사, 국민어사 뭡니까? 뭡니까? 공수처는 죄를 지으면 대통령부터 검찰까지 고위공직자 모두 포함됩니까? 아닙니까? 그런데 국회의원은 빠졌습니다. 그래도 됩니까? 공수처 설치 여의도에서 반대하는 자들이 누굽니까?
고 노회찬 의원이 명언을 남겼죠. 파리 모기가 반대한다고 F킬러 뿌리지 말까요? 공수처 반대하는 자들 스스로 정체를 밝혔습니다. F킬러 없애라고. 없앨까요? 공수처 반대하는 자들, 그게 바로 명단입니다. 그게 바로 공수처 수사 대상 명단입니다. 우리말 듣지 않는 국회의원들 떨어뜨릴 수 있지요? 쿠데타, 내란 음모 누가 막았습니까? 우리! 그렇죠? 내란 음모 누가 막았습니까? 공수처 설치 누가 할 수 있습니까? 누가? 누가? 난폭검찰, 정치검찰, 그리고 적폐정치, 적폐정당 모두 청산할 수 있지요? 공수처 설치 누가 합니까? 누가? 오늘 우리가 합니다. 공수처 설치하라! 공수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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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